자, 문제 잘 풀어봤어요? 어, 네, 몇 가지 문제를 내드렸는데 지금 잘 풀었나 모르겠네요. 어, 기대가 됩니다. 내일 여러분들 어느 정도로 풀었는지 좀 기대가 되고 어, 이제 또 다음 거 이제 이어서 설명하는 동영상 제가 찍고 어, 같이 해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 어, 아까는 그 조건에 맞으면은 딱 반복을 하다가 조건에 안 맞는 순간 빠져나오는 그런 while 반복문을 했었어요. 자, 이번에는 어떤 걸 할 거냐면 for를 이용한 반복을 할 거예요. 자, 많은 프로그래밍 언어에서 이 for라고 해가지고 그 반복문을 많이 쓰는데, 자, 이거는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냐면, 자, 단순히 조건 이런 문제가 아니에요. 자, 여러분들 변수가 모이면 뭐가 되냐면, 변수 플러스 변수들이 모이면 이제 리스트라고 해요. 예를 들면 지금까지는 뭐 A에다가 삼, 뭐 A에 철수 이렇게 넣었잖아요. 자, 이런 식으로 넣었던 건데 이제 이거를 여러 개를 모으는 거예요. 그러면 그 기호는 뭐냐면 이 대괄호 있죠. 대괄호 이렇게 넣고 일, 이, 삼, 뭐 또는 뭐 A는 뭐 숫자랑 그 문자가 같이 들어갈 수도 있어요. 이렇게. 자, 이렇게 될 수도 있어요. 자, 어쩌는 식으로, 아니, 어, 어쨌든 이렇게 변수가 여러 개가 모이면 리스트가 돼요. 그래서 이 첫 번째에는 일이 들어가 있고, 두 번째는 이가 들어가 있고, 세 번째에는 삼이 들어가 있는 그런 이런 식으로 리스트를 만들 수가 있어요. 자, 이 for 반복이라는 거는 이제 iteration이라고 하는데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 해석해 볼게요. A라는 거에 지금 호자가 하나, 랑자가 하나, 이자가 하나 이렇게 있잖아요. 자, 이거를 for 반복을 하는데 이 문법이 이렇게 돼요. 자, for 하고 그다음에 어떤 반복할 변수, 변수에 하고 in, 그다음에 아까 그 리스트 이름 있죠. 리스트 이름. 자, 이렇게 땡땡 하면 이게 반복을 해요. 자, in이 무슨 뜻인 줄 알죠? 어디 어디 안에 들어간다는 소리잖아요. 자, 그럼 여기 어떻게 되냐면 A에 지금 어, 호, 랑, 이 이렇게 돼 있잖아요. 자, 그러면 이 i라는 애가 어, 이 리스트 안에 들어가네? 그래서 반복해야 되네? 그러면 첫 번째에 호자가 됐다가 두 번째에 랑자가 됐다가 세 번째에 이가 돼요. 그러니까 이 i라는 애가 자꾸 변신하는 변신 로봇 같은 거야. 그래서 하나씩 하나씩 변신하면서 다녀요. 약간 도깨비처럼 이렇게 하나씩 변신하면서 다닙니다. 자, 다시 한번 여기 볼게요. 여기 코드 보면 지금 A에 호랑 이가 하나씩 들어가 있으면 이 i가 A에 들어가서 바뀐다고 했죠? 자, 그럼 이 i가 보면 순서대로 호가 됐다가 랑자가 됐다가 이자가 돼요. 자, 이런 식으로 하나씩 바뀌는 거를 이제 iteration이라고 해요. 자, 지금 여기 밑에 안 보이지만 이렇게 됐죠? 그럼 리스트가 어떻게 되어 있는지 지금 추측이 가능하죠. 보면 리스트는 이렇게 되어 있을 거예요. 첫 번째는 용, 일, 가, 이, 리. 아마 이렇게 되어 있을 거예요. 이해하셨죠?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제 뭐 개념은 쉽지, 아, 쉬우니까 이 문법을 이제 여러분들이 익히셔야 돼요. 자, 아까랑 똑같이 땡땡이 들어가는데 이 반복할 문자 하나, 그 다음에 in 한 다음에 여기 리스트. 자, 그냥 for 뭐뭐 in 이렇게 외우시면은 그냥 쉽게 금방 하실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어, 좀 간단하지만 어려운 문제 하나 봐볼게요. 자, 리스트의 점수를 다섯 개 저장한 다음에 칠십 점 이상이면 일 급, 자, 육십 점 이상이면 이 급, 그 이하일 경우 불합격이래요. 어, 좀 어렵나? 어. 자, 보면은 이제 while로도 가능할 텐데 이건 for로 해볼게요. 자, 어, 칠십 점 이상이면 일 급, 육십 점 이상이면 이 급, 불합격이래요. 자, 이거 어떻게 해야 될 것 같아요? 음, 지금 딱 봐도 조건문을 좀 써야 될 것 같죠. 어, 아까 이제 여러분들 중간에 있던 코드 이렇게 그냥 지우시고, 자, 중간에 있던 이 코드를 지우시고요. <clears throat> 그냥 계속 덮어 씌우면서 할게요. 자, 리스트에 점수 다섯 개를 저장합니다. 자, A 해가지고 제가 아까 그 대괄호로 한다고 했죠? 점수를 뭐 예를 들면 편하게 자, 이렇게 하고요. 그 다음에 반복을 합니다. 자, for i가 A 안을 돌아요. 자, 그래서 칠십 점 이상이면 일 급이죠. if i가 칠십 점 이상이니까 이제 이렇게 하겠죠. 이상이면 일 급. 자, 천천히 따라오세요. 이제 타자 속도가 좀 차이가 날 거니까. 자, 여기 보면은 살짝 어려울 수도 있어요. 왜냐면 for 해가지고 한 번 아래로 내려갔잖아요. 이렇게 한 그 들여쓰기를 했잖아요. 어, 이 들여쓰기 탭 한 번 또는 스페이스바 네 번이라고 했어요. 자, 근데 if 안에 또 들어가 있어요. 어, 그러니까 이렇게 구조가 여러 번 내려갈 수 있어요. 그리고 만약에 이거 아니야. 육십 점 이상이야. 그러면 이 급.
그 다음에 그 이하면 아무것도 아니라고 했죠. else면 불합격. 자, 이렇게만 해도 이제 어느 정도 돌아가요. 자, 볼게요. 지금 이렇게 돼 있죠? 그러면 이 급, 일 급, 불합격, 일 급, 일 급 이렇게 되겠네요. 자, 이렇게 나오죠. 어, 그냥 쉽게 사용하실 수가 있죠. 자, 근데 이제 여기서 보면 일 번 학생, 이 번 학생, 삼 번 학생 이렇게 돼 있잖아요. 어, 자, 이런 경우 어떻게 할까? 음. 자, 그럴 때는 음, 이제 이 구조를 정확히 파악하시면 돼요. 이 for 안에 이게 한 번 들어갔을 때 이 if문을 다 돌잖아요. 어, 그리고 만약에 일 급이 아니면 여기를 확인하고 나와서 또 여기를 돌고, 자, 이런 식으로 쭉쭉쭉 순환하는 그 알고리즘을 알아두셔야 된다고 했어요. 자, 그러면 여기에다가 i만 있으면 되냐? 어, 안 될 거예요. 어떻게 해야 될까? 어, 좀 어렵죠. 자, 이럴 때는 예를 들면 j라고 할까요? 뭐 상관없어요. j가 영이야. 뭐 일이에요. 그리고 영으로 하죠. 자, 영으로 하고, 자, j는 j 플러스 일. 자, 여기다가 씁니다. j 학생. 자, 이렇게 하는 걸 쭉쭉쭉 넣어주세요. 자, 그러면 딱 이해 가시죠? 어, 영이었는데 한 번 돌 때마다 일씩 되니까 일, 일이죠. 지금 여기가 현재 이 상태가 일이죠. j. 그 다음에 두 번째 돌 때는 또 한 번 해서 이가 되겠죠. 그 다음에 또 한 번 했을 때는 삼 번 이렇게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해볼게요. 그러면 일 번 학생은 이 급, 이 번 학생은 일 급. 자, 이렇게 됩니다. 자, 만약에 이거를 맨 뒤에다 넣었다. 그럼 어떻게 될까요? 이렇게. 자, 그러면 영부터니까 영부터 시작했겠죠. 자, 우리 컴퓨터 하시는 분들은 영이 첫 번째니까 이렇게도 이해가 하시, 이해를 하실 텐데, 이제 이거를 프로그램을 만들 때는 항상 이런 식으로 사용자가 알기 쉽게 만들어 줘야 됩니다. 자, 간단하죠. 그러니까 iterator라는 건 뭐냐면 <clears throat> 이렇게 변수를 순환한다, 리스트를 순환한다 라고 하시면 돼요. 자, 근데 아까 그냥 반복도 된다고 했잖아요. 자, 이거 같이 한번 해볼게요. 만약에 내가 그냥 뭐 iterator 순환하는 게 아니야. 그냥 난 단순히 반복을 하고 싶어. 자, 그럴 때는 이렇게도 많이 씁니다. 자, 그냥 반복할 때 아까 뭐 이렇게 해가지고 뭐 다섯 번 반복하고 싶어요 이럴 때 이렇게 해봅시다. 자, 다섯 번 반복하고 싶어. 아이고, 잘못 썼나 보네요, 코드를. 자, 여러분들 집에서 함부로 이거 하면 컴퓨터 껐다 켜야 될 수도 있으니까 하지 마세요. 취소하는 버튼은 컨트롤 C예요. 그래서 뭐 잘못하다가 무한반복에 걸렸어. 아, 컨트롤 G, G인가? 지금 조금만 밀려도 지금 계속 반복돼 버리죠. 자, 이렇게 컨트롤 C를 급하게 눌러주면, 컨트롤 C인가 컨트롤 G를 급하게 눌러주면 이렇게 멈춥니다. 여기 이렇게 급하게 멈춰요. <clears throat> 네. 그러니까 이제 집에서 하지 마시고 이렇게 컨트롤 C, 컨트롤 C 맞을 거예요. 잠깐만, 다시 한번. 어, 컨트롤 C가 맞아요. 자, 자, 컨트롤 C로 이렇게 이제 따라다닥 눌러주면 이제 중간에 이제 이렇게 키보드 인터럽트, 키보드 방해 이래가지고 잡아옵니다. 자, 하여튼 자, 이렇게 두고요. <clears throat> 지금 뭐가 잘못된 줄 아시겠죠? A가 계속 일씩 더해졌어야 되는데 A가 안 더해져서 그래요. 자, 이렇게 해서 다섯 번 반복 딱 됐죠? 자, 그냥 이렇게 할 수도 있는데 그냥 쉽게 반복을 다섯 번 하는 방법도 있어요. 뭐냐면 for 해서 range라는 이 함수를 쓰는 거예요. 자, range가 뭐냐면, 자, 일단 한번 효과 보여드릴게요. 하면 똑같죠? 방금 그거랑 어, 영부터 이렇게 똑같아요. 어. 자, 이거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range가 뭔지. 자, 보시면 영부터 오라는 범위예요. 그러면 무슨 말이냐면 A에는 <clears throat> 영, 일, 이, 삼, 사가 들어가는 거예요. 자, range 오라는 말은 뭐냐면 <clears throat> 요거랑 똑같아요. 어, 이렇게 만들어주는 명령 함수가 range예요. 그러니까 i in range 오를 하면 <clears throat> 얘가 그 영, 일, 이, 삼, 사라는 리스트를 만드는 거야. 그래서 print i 하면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자, 그럼 반대로 이렇게도 똑같아요. 무슨 말, 자, a가 영, 일, 이, 삼, 사 요거랑 똑같은 거예요. 어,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 그래서 그냥 단순히 반복하고 싶어. 나는 그냥 여기다가 어, 안녕하세요를 다섯 번 하고 싶어. 자, 그럴 때는 이렇게 리스트를 어, 영, 일, 이, 삼, 사 만들어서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이거 없이 range 오 이렇게 해도 할 수가 있다는 거죠. 어. 자, 아시겠죠?
네. 자, 그러면 어 이제 다음 거 하기 전에 또 선생님이랑 몇 가지 예제 문제 풀어보고 그러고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다음부터는 그냥 집에서 여러분들이 동영상을 보고 오시면 괜찮을 것도 같아요. 어, 자, 잠깐 끊고 다시 우리 미팅에서 만나요.